갑자기 이렇게 뽀뽀를 한다고? 루이가? 갑자기? 루이 멋있는데? 우와, 루이 뽀뽀도 해주고 멋있는데? 우와.
엄마 청소하고
루이 멋있는데?
놀고 있어.
루이 멋있는걸?
엄마 치우고
김다정.
엄마 청소하고 김모 또 왜? 엄마 청
포도가 왜 인기가 없지, 루이야? 포도가 맛이 없어, 루이야? 포도가 인기가 없네.
김모 맹맹 거야. 올라 올라.
김놈이 뭐해?
또
뭐 했는데 너 깜짝 놀랐어? 김놈이? 수상한데? 엄청 수상한데? 김놈이 수상한데? 보통 수상한 게 아닌데. 나와보세요, 김놈이. 김놈이 나와봐.
깜짝아.
수상한데, 김놈이?
왜? 아빠 어디 갔어?
아무것도 아닌 척하고 <laughs> 나무 뜯는 척 한다고, 로미? 나무 뜯은 거야, 로미? 진짜 나무 뜯은 거야, 로미? 알았어. 나무 뜯은 거구나, 로미. 어, 나무 뜯은 거야. 아무것도 안 하고? 어, 나무 뜯은 거였어, 로미? 다른 건 안 한 거야, 로미? 나무만 뜯은 거였어, 로미? 아, 나무만 뜯은 거였구나. 믿어도 돼, 엄마?
아, 또
저거 누가 그랬어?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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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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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 엄마 새로 산 건데, 저거. 저거 누가 그랬어? 어머나, 세상에. 어? 저 누가 그랬어, 저거를?
귀여워요.
귀여워요? 저게 해놓은 게 저렇게 해놓은 게 귀여워요? 저 누가 그랬어? 어머나?
엄마 귀여워요? 거기서.
몽몽이 때문에 미치겠다, 진짜.